안녕하세요. 복잡하고 어려운 자동차 생활 여러분들의 편이 되어드리는 오토브라더스 김실장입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계약을 했다가 취소돼가지고 차량이 붕 떠 있는 걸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려보고자 합니다. 현재 카니발 페이스리프트가 되었는데요. 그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 차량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프로모션 걸어서 눈물의 취소차 프로모션 차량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 차가 왜 취소가 됐느냐, 뭐 차량에 문제가 있어서 취소된 게 아니라 고객님이 심사를 받는데 승인이 안 났습니다. 발주를 넣었을 당시에는 승인이 됐다가 최근에 이제 또 대출을 받으셔가지고 심사 승인이 안 됐어요. 그래서 이 차량을 저희가 책임 판매를 해야 되는데 아직 차량이 공장에서 나오지는 않았고 곧 나올 예정인데 이 차량을 굉장히 빠르게 받으실 수 있고 월 임대료도 기존 계약하는 것보다 굉장히 저렴하게 저희가 수수료 하나도 안 붙여서 수수료 0P 이런 얘기 잘 안 하거든요. 근데 이번 차량은 수수료 0P로 진행하는 딱 한 대 있는 차량입니다. 일단 거두절미하고 바로 견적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. 저희 네이버 오토브라더스 카페에 들어오시면 그 차량의 견적을 올려놨습니다. 한번 볼게요. 네, 우리가 하나캐피탈로 해서 지금 계약을 진행했던 차량이고 카니발 지금 23년형 3.5 가솔린 9인승 프레스티지입니다. 이 프레스티지 등급에서 넣을 건 다 넣었다 라고 봐주시면 돼요. 스타일에 내비게이션 집어넣고 모니터링 팩 넣어서 우리 surround view 볼 수 있게 해놨고, 그 다음에 power sliding door까지 포함이 돼서 부족함 없는 옵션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색상은 외장 색깔은 블랙, 그리고 내장 시트 색깔은 코튼 베이지, 다들 많이 찾는 옵션과 색상으로 계약을 진행을 했는데 이 차량 3,675만 원짜리 차량인데요. 초기 비용 하나도 없이 계약 진행을 하신다 그러면 48개월 초기 비용 하나도 없이 연 2만 킬로로 계약 진행한다 했었을 때 61만 280원이 나오고요. 60개월로 진행한다 했었을 때 58만 4,320원. 저희가 수수료 하나도 없이 계약 진행한다 했을 때 이 정도 견적이 나오는데 지금 여러분들 이 차량 계약 진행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한 2년 정도 타다가 타기 싫다 그러면 이 차량 승계에 올려놔도 굉장히 빨리 팔릴 수 있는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48개월에 만약에 보증금 20% 뭐 한 700만 원가량을 넣어준다 그럼 월 임대료가 56만 원대까지 떨어집니다. 저희 한눈 견적 보시면 아시겠지만 카니발 기본적으로 진행하시려고 한다 그러면 적어도 한 65만 원 정도 대에 진행을 해야 되는데 현재 지금 60만 원 초반대 초기 비용 하나도 없이 그렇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 보증금 넣어주시면 50만 원 중반대까지도 계약을 진행할 수 있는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차량 지금 현재 23년 11월 17일 기준으로 해서 딱 한 대 있는 거니까요. 여러분들 빠르게 연락 주시면 바로 진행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우리 영상에 더보기라는 버튼이 있는데 그 버튼을 딱 누르시면요, 저희 카카오톡 채팅을 들어갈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. 그 채팅방에 링크를 타고 들어오신 다음에 저 견적 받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저희가 바로 이제 설문 작성할 수 있는 링크를 넣어 드릴 거고요. 자, 여기까지 눈물의 취소 차량 프로모션 진행을 했고요. 자, 여러분들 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.